번개 맞았어, 차. 이거 뭐 이거 번개 맞아갖고 그 충격을 해서 유-, 아, 뜨거워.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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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뜨거워. 충격을 해서 유리가 깨진 것 같아. 예, 안녕하세요. 카123테크 가좌점입니다. 오늘 입고된 차량은 이제 그 싼타페 차량으로, 우선은 이제 얘는 왜 입고가 됐냐면 차가 번개를 맞았어요. 사-, 손님이 뭐 낚시인가 뭐 갔다가 차를 세워놨는데 번개를 맞아갖고 이제 뒤 유리창 다 깨지고, 그 다음에 안에 통신 라인들이 이제 다 이제 문제가 생겨갖고 이제 저희 쪽으로 입고를 해주셨는데, 우선은 이제 지금 배터리가 이제 방전이 돼 있어서 우선은 먼저 이제 배터리를 지금 충전시키고 있어서 이제 배터리는 지금 빼놓은 상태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제 번개를 맞아갖고 <laughs> 유리가 다 깨져 있어요. 뒷유리가 깨졌고, 그 다음에 제가 봤을 때 번개 여기 맞은 것 같아요. 여기 뭐 여기가 탔더라고. 번개 맞아갖고 뒷유리가 깨지면서 뭔가 이제 통신 라인 쪽 모듈 쪽을 해서 이제 문제가 일으키지 않았나 이제 싶은데, 얘는 우선 이제 배터리가 방전되어 있는 상태여서 배터리 충전을 좀 해서 장착을 한 다음에 이따가 해서 스캐너 물려서 이제 점검을 이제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입고된 그 번개한 차 이제 점검이 이제 백 퍼센트 다 끝난 건 아닌데, 이제 어느 일 정도 이제 점검이 조금 이제 해서 끝나갖고 대략적으로 다시 한번 영상을 켰고요. 우선 이제 저희가 이제 확인 한번 해보니까는 우선은 이제 캔 라인이 다 죽었어요. 이씨유 쪽에 이제 그 C캔, 샤시캔이라고 이제 C캔이라고 하는데, C캔 라인을 찍어봤는데 원래대로 하면은 이제 정상적인 파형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점 오 볼트에서 이제 삼 점 오 볼트, 뭐 이 점 오, 일 점 오 이렇게 로우 하이에서 파형이 올라와야 되는데, 우선은 이제 파형이 다 죽어갖고 회로도 보니까 이제 얘가 마스터라고 이제 메인적으로 이 신호를 보내주는 이씨엠, 티씨엠 요 두 개 차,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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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있는 게 이게 다 이게 연결이 됐다는 거예요. 음. 전에 이제 말씀, 말씀 제가 예, 예전에 영상에 이제 통신 간력 찍으면서 이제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뭐 여기서 만약에 이제 모듈 파형을 찍었을 때 이제 캔 파형이 이상이 안 나온다, 일단 그냥 파형만 봤을 때 하게 되면은 무조건 이 모듈이 나온 게 아니라 보면 이렇게 다 이렇게 해서 이제 모듈마다 이제 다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뭐 한쪽에서 이제 파형 자체가 뭐 해서 이제 이상하게 나온다 하게 되면은 이게 다 통합적으로 다 이상하게 뜰 수가 있어요. 그래갖고 이제 무조건 이제 파형 자체가 안 나온다고 해서 이제 그 모듈이 나갔다 이게 볼 게 아니라 모듈이 진짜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그래서 다 이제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이 차 같은 경우는 파형을 여기를 찍어 놓은 거예요. 여기를 찍어 놨는데 아까 그 파형이 그렇게 일정하게 나와야 되는데 파형이 안 나와 있어서 정상적이게 하려면 우선 모두 얘 커넥터를 다 빼봐야 돼요. 다 빼버리게 되면은 이제 요거 라인 이제 다 이제 죽어버리는 거거든요. 다 죽어버렸을 때 이제 요쪽 파형이 이제 제대로 나오는지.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모듈이 이제 너무 많아갖고 제가 요 앞에서 이제 배선을 잘랐어요. 여기서 배선을 이렇게 이렇게 잘라버린 거예요. 잘라버리게 되면은 이제 이씨유 쪽만 이제 나오는 마스터라고 해서 메인 파형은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확인 한번 해보려고 파형을 자른 건데, 배선은 지금 잘라놓은 상태예요. 피코 파형을 찍었는데 여기 이씨유 쪽에서 이제 나오는 배선이고, 여기 이제 이씨유에서 이제 아까 뒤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배선인데, 이씨유 쪽에서 나가는 배선 잘랐을 때 파형이 나와야 돼요.
캔 파형이. 근데 보게 되면은 캔 파형이 안 나오고 그냥 해서 이제 뭐 일 점 이 볼트 이 정도에서 이제 고정이 돼 있잖아요. 어. 어. 안 움직이잖아요. 그래갖고 우선 제 생각에는 아, 얘는 이제 이씨유가 우선은 나갔구나 해갖고 이씨유를 그 아는 업체 통해 갖고 중고로 이제 물건을 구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씨유를 한번 바꿔볼게요. 한번 다른 건 안 건들고 제 이씨유만 바꿔볼게요. 그래서 마이너스 떼고, 요거는 이제 한번 이제 안에 뭐 탄 게 있나 없나 이제 확인하려 한번 해보려고 이제 내가 뚜껑을 깐 거고, 지금 딱 이씨유만 이제 바꿔서 낀 건데, 어. 뭔가 파형이 아, 아까랑은 좀 틀리지. 약간 이제 일, 그냥 일자가 쭉 나왔는데, 지금 이제 배선을 잘라놔서인지 몰라도 어차피 그 기준 전압보다 살짝은 올라가긴 하는데 캔 파형 이미 그 모양, 모양새가 쭉 이렇게 잘 나오잖아. 그래서 아, 나 솔직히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딱 저 보고 아, 이제 잡았구나. 어, 이씨유가 터져서 그렇구나. 연결하고 이제 배선 자른 걸 다시 연결을 했더니 어떻게 또 나오냐면 아까랑 파형이 틀리지. 그러면 이게 뭐냐면은 연결하기 전에는 아까 이제 파형이 나왔는데 지금 파형이 다 깨지잖아. 여기 이제 이후, 이후 어딘가에 뭐 배선이 번개 때문에 녹아서 쇼트 났다든가 모듈이 터진 거야. 이제 이제 그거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거를 이제 확인하려면은 이제 완전 생 노가다야. 이제 요런 이제 캔 배선이 모여있는 조인트 커넥터가 있어요. 거기서 다 분배를 해준 건데, 거기서 하나씩 다 잘라보냐, 아니면 이 모듈을 다 찾아갖고 그래서 이제 커넥터를 하나씩 다 빼보냐. 이제 만약에 관련된 모듈을 다 빼봤을 때 그래도 이제 만약에 파형이 이제 저렇게 깨져서 나온다 하게 되면 이제 그때 이제 배선을 봐야 되고, 만약에 뺐는데 이제 파형이 정상으로 나온다 그러면 이제 하나씩 꼽아가면서 찾아봐, 찾아봐야 돼. 그래서 우선 이제 처음에 이제 요 점검하면서 안에를 어느 정도 좀 보려고 안에를 어느 정도 뜯었어. 하나하나 우선 본다 뜯다 보니까는 지금 안에 거의 다 뜯었거든 지금. 음. 앞에 뭐 그 비씨엠 모듈, 뭐 휴즈 박스, 계기판, 저 모듈이 엄청나게 많더라고. 다, 다 앞에 밀집이 돼 있더라고. 그거 이제 확인한다고 하나씩 보다 보니까 지금 다 뜯게 된 거야. 한 일곱 개 정도밖에 안 빼놨는데 한 스무 몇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 모듈 빼고 이제 나머지 모듈 하나씩 다 빼봐서 이제 그렇게 할까, 아니면은 중간중간에 보면은 지금 여기서 한번 이렇게 해서 이제 조인트 커넥터라고 이렇게 있어.
이게 조인트 커넥터거든. 이게, 이게 뭐냐면은 이제 캠 메인 배선이 들어와 갖고 다 이쪽에 나눠주는 거야. 이게, 이게 보니까 근데 이게 물을 먹은 건지 뭐 이게 좀 사가 있더라고. 이것도 좀 확인 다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떤 게 좀 더 내가 이제 작업하기 편하고 좀 더 효율적일까 해서 지금에서 이제 고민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지금 점검 상황은 이제 메인, 메인은 우선은 지금 살려놨고, 메인은 살려놨는데도 이제 아까처럼 배선을 연결했을 때 판이 깨지고, 이건 다시 한번 배선을 빼볼게. 음. 배선을 빼게 되면은 다시 살아나. 음. 그래갖고 이제 손님한테 해서 비용이 대충 이 정도 나올 것 같다 했는데, 손님이 지금 이제 폐차를 할지 이제 수리를 할지 지금 해서 좀 고민 좀 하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만약에 폐차를 한다고 하더라도 손님한테 얘기는 했거든. 폐차를 하게 되시면은 우리 쪽에 이 차를 인수를 하겠다. 왜냐면 이제 그걸 떠나갖고 이제 번개 맞은 차가 이제 입고되기가 쉽지가 않잖아. 어, 어디 같은 차든 나한테도 이제 공부가 좀 많이 될 것 같고, 어, 그래갖고 해서 우리가 상황을 설명드리고, 만약에 자기가 폐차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 쪽으로 해서 이제 차를 넘기겠다 얘기를 하셔갖고 지금 아직 결정이 안 내려진 상태거든. 어, 그래서 뭐 내일 정도 연락을 주신다고 하니까는 내일 이제 손님이 이제 우선 어떻게 할지 이제 방향이 정해지면은 한번 이제 천천히 천천히 좀 보려고 해. 어, 그래갖고 요건 이제 얼추 원인이나 이런 게 나오면은 그때 다시 해서 영상을 켜서 이제 다시 찍도록 하자. 기본적인 점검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 음, 끝.